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말씀드리죠. 우리 역사상 가장 최대의 넓이를 가졌던 고구려의 광개토대왕 장수왕 그리고 문자명왕 때의 영토는 어디까지 확장됐을까요? 고구려의 영토 팽창 정책은 단순한 토지의 확보가 아니라 국제질서의 전변을 위한 헤게모니의 쟁탈전이었었고요. 자원 확보 그리고 물리의 거점뿐만 아니라 명분의 추구도 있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구려는 첫 번째 육지와 해양으로 동시에 발전한 해륙국가를 지향했습니다. 즉 한반도 중부 이북과 만주 일대 그리고 바다죠. 해륙국가. 그리고 광개토대왕, 장수왕, 문자명왕 3대간의 영토를 살펴보면요. 쉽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북쪽부터 보는데요. 이렇게 진하게 칠해져 있는 부분은 직접 통치 또는 직접 관리 구역입니다. 고구려가 관리를 파견해서 직접 지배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조금 연한 부분은 간접 통치, 간접 관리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사실은 영향권이기 때문에 고구려와 구체적으로 직접적인 관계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지역은 자연환경상, 생태환경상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조그만 사람들이 부족 또는 씨족을 이루며 살았기 때문에, 그리고 자연환경이 험악하기 때문에 외부 세력들이 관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필드, 즉 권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물론 여기 사는 종족들은 대부분이 우리의 직접적인 종족은 아니겠지만 방계종족이라고 명명한 사람들입니다. 단재 신채호는 주족과 객족 개념을 적용했고요. 저는 중핵종족과 방계종족으로 나눴습니다. 언어권으로서는 알타이어 계통이고요. 그리고 우리와는 직접 연관이 안 되지만 바로 이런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방계족으로 보는 것이죠. 자, 보세요. 첫 번째는 요하전선입니다. 요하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 요동지방은 광개토대왕 즉 404년을 계기로 해서 완벽하게 장악했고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역시 조금 더 서쪽으로 나갔습니다. 고구려는 이미 5대 모본왕 때부터 이렇게 요하를 넘어서 북경 지역까지 공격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6대 태조대왕 때는 요서지방이 10성을 쌓았으니까 요하를 넘어서 간 것은 사실인데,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역학관계가 결정이 되면서 약간 후퇴했다가 404년도에 완벽하게 요하 이동 쪽을 장악하게 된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보세요. 부여 지역에 있는데요. 완벽하게 고구려가 장악했고, 그리고 부여의 유민들이 세운 두망루국은 위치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은 동류송화강 이 일대라고 보여집니다. 참고해서 말씀드리면 두망루국의 언어와 거란어와 선비어는 같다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고구려와 부여와 거란계통과 선비계통, 백제 이렇게는 전부 다 동일한 언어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동쪽으로 가봅니다. 주몽 때부터 진출했습니다만은 6대 태조대왕 때 진출했고요. 그리고 광개토대왕 연간에는 이 지역을 공격해서 장악했던 겁니다. 그러나 당연히 이 지역을 장악했다면 이 이북 지역까지도 간접 또는 영향권을 확장을 했겠죠. 이래서 고구려는 이렇게 넓은 영토와 그 다음에 더 넓은 영역을 차지하게 됐고, 그 다음에 중요한 사실은 바로 여기 이 부분인데요. 지도입니다. 당시 국제관계를 말씀드렸지만은 중국은 남북으로 분단돼서 송나라, 그리고 뒤를 이은 제나라가 있었고 북쪽에는 북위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오늘의 몽골 지역에는 선비족 계통인 유연이 유목국가를 완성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런 국제관계성 속에서 유연과 고구려는 중간에 있었던 지도를 나누자는 모의를 했다는 것이 기록에 나옵니다. 만약에 실제로 모의가 성공했다면 오늘날의 이 지역은 고구려의 영토가 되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훌룬 보이루 초원 서쪽을 고구려가 장악했던 것이고요. 그런데 이후에 이 지역에서 고구려식 석성들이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고구려가 차지했다는 주장들도 있습니다. 남쪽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놀랄 겁니다. 475년에 장수왕이 백제를 멸망시켰는데요. 그때 3만의 군대를 거느리고 현재 한강수계 그리고 임진강수계 한탄강수계를 넘어서 서울을 공격하고 개로왕은 저항을 하다가 결국은 잡혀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서울 지역이 고구려에게 점령이 됐는데요. 481년의 기록을 보면은 장수왕의 군대가 이 남쪽까지 밀고 내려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현재 사료와 고고학적 유물을 종합해서 판단하면 이렇습니다. 서쪽으로 내려오면 경기만 밑에까지, 즉 평택만 지역까지 완전히 장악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남양반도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화성시 일대입니다. 백제 당항진이고, 그리고 고구려가 이 지역을 점령하면서 당성군을 설치하니까 고구려는 또 하나의 대중국 진출 항구를 확보하게 된 겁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남진에서 오늘날의 세종시에 해당하는 것인데 그 지역에서 남성골 유적이 발견이 됐고요. 금강 바로 위쪽의 전임원에서는 예전부터 개서문성이라고 불려져서 고구려성으로 추정을 했었는데 학계선 일반적으로 인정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대전의 월평동 유적이 발견되면서 충분히 가능성을 입증하게 된 것이죠. 그 외에도 고구려는 성이 많습니다. 자, 동쪽으로 갑니다. 제가 가르치는 것은 현재 충주시 일대인데요. 1920년대까지는 우리나라에서 내륙 항구 도시는 가장 큰 데가 충주입니다. 남한강 수계가 북쪽 북상하기 직전에 있는 곳이고요. 낙동강이 다시 문경새재를 넘어서 만나는 곳이 충주시 일대거든요. 가야의 한 본거지이기도 했었고요. 고구려가 이 지역을 점령했고 국원성을 설치했습니다. 그만큼 고구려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그 증거물 중에 하나는 중원 고구려비 또는 충주 고구려비로 알려진 것입니다. 이 내용을 보게 되면 5월 중 고려 태왕 신라 매금 동이 매금, 노객 이런 글귀가 나와서 당시 신라는 고구려에게 압도적으로 복속된 거죠. 자, 영토를 보세요. 지금 경상북도의 도청 소재지가 어디입니까? 대구에서 안동으로 옮겼죠. 그 안동 지역이 당시 고구려의 영토였다는 겁니다. 온달 장군이 남쪽으로 진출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죽령 이북의 땅을 수복하지 않으면 돌아오지 않겠노라고. 그때 바로 죽령 아래쪽에 있는 것이 영주입니다. 영주를 고구려가 장악했던 겁니다. 그래서 영주 순흥에 보면 고구려계의 벽화 구분이 나타난 것이고요. 그리고 동쪽으로 가면서 안동이 나오는데요. 지금 안동시에 편입됐던 이안군이 있죠. 그리고 임하면이 있죠. 여기는 고구려의 영토였었어요. 그러니까 현재 낙동강 바로 이남 지역까지도 고구려의 영토였었고요. 청성도 고구려의 영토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지금 포항시에 편입된 흥해가 있는데요. 481년 전투에서 이 흥해는 정복하지 못하는데 바로 그 이후에 영덕군, 영해군, 지금은 영해군이 영덕에 편입이 됐는데 이렇게 영덕, 영해가 고구려의 영토였습니다. 영덕은 고구려의 야시월군이었었고요. 영해는 우시군이었습니다. 기록을 놓고 볼 때 전성기의 고구려는 서쪽으로는 오늘날의 평택만 끝까지 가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현재 대전시 일대를 거쳐서 동쪽으로 가면서 충주, 영주, 안동, 청성, 그리고 마지막에는 현재 포항시 일대 위쪽인 영덕까지 고구려의 영토가 됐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단순한 영토의 넓이뿐만 아니라 당시 신라가 완전히 고구려의 거의 복속 상태에 들어가 있고요. 백제는 남은 영토에서 고구려의 압박을 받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완벽한 영토적 통일은 아니겠지만 정치 질서란 측면에서 볼 때 고구려는 거의 통일에 가까운 상태를 이루었고요. 이런 지역을 장악했기 때문에 비로소 원조선 이후에 우리 고대사 속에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거의 유사한 생활 공동체로서 하나의 의식을 가지면서 훗날 남쪽은 통일신라가 북쪽은 발해로 통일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한 겁니다. 가정해보세요. 경상북도 안동 일대라든가 포항 위쪽에 있는 사람들은 고구려의 백성이기도 하고 신라의 백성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서쪽 가게 되면 이들은 백제의 백성이기도 하고 고구려의 백성이기도 하고 또 신라의 백성이기도 하기 때문에 결국은 생활 공동체로서 민족의 동질성이 확장되는 계기를 만든 것도 고구려의 전성기라는 겁니다. 또 제가 의미를 두는 것은 바로 해양 영토입니다. 이때 해양 영토란 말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우리가 이해하는 해양 영토는 1994년 이후에 확실하게 정해진 개념이고요. 그 전까지는 해양에 대한 영향력 확대, 일부 항구, 항로를 확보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고구려는 당연히 평양으로 진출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해양력을 확장시키면서 동시 등거리 외교라든가 또는 무역활동을 활발히 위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동시에 고구려가 이렇게 서해 중부 이북과 동해 거의 남쪽 이 부분의 위쪽을 장악했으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서해 지역을 통과해서는 남북 동시 등거리 외교를 추진할 수가 있고요.
백제, 가야, 왜가 중국의 여러 지역과 교류하는 것들을 차단할 수가 있었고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라는 당연히 고구려 영향권에 있었기 때문에 대중국 교류에 간섭을 받기도 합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본 열도의 진출인 것이죠. 야요이 시대가 지나면서 일본 열도에 진출한 세력들은 첫 번째는 가야계고요. 그리고 동시에 신라도 역시 영일만이라든가 울산 지역을 통과해서 일본의 이즈모 지역, 즉 시마네현 돗토리 지역으로 진출하거든요. 그리고 훗날 백제가 다시 전라남도를 통과해서 제주도 또는 직접 항해해서 큐슈 북서부 지역에 도착하는 겁니다. 그런데 일본 서기에 근거하는 한 고구려는 12번의 사신을 파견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북한 학자들은 이미 그 이전부터 고구려 세력들이 일본 열도에 진출 개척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내세우고 있는 것이 시마네현 지역 그리고 오카야마 지역으로 하는 이 지역, 이 지역에 고구려의 고분 양식들이 발견되기 때문에 고구려는 일찍부터 일본 열도에 진출했다. 저도 동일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신라가 실성왕 때 대마도를 공격하려 했다 중지했던 기록이 있는데요. 저는 이것이 신라 자체 능력이 아니라 고구려의 능력이라고 보고 있고요. 저는 광개토태왕 때 고구려군의 일부가 당시 역학관계로 볼 때 당연히 대마도를 거쳐서 일본 열도로 갔다고 봅니다. 이게 무리한 의견입니까? 많은 사람들은 광개토태왕 비의 기록을 근거로 해서 또는 삼국사기라든가 일본서의 기록을 근거로 해서 외 세력들이 백제, 심지어는 고구려 전투를 벌이는 것은 당연하게 여기고 막강한 정치력과 군사력, 해양력, 무려 800필의 말을 실은 대선단을 동원해서 남경까지 갈 정도의 고구려가 이렇게 짧은 거리를 단거리 항해를 못했으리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죠. 이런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이 시기부터, 즉 4세기 말부터 본격적으로 고구려가 일본 열도 특정한 지역에 진출했다고 보고 있고요. 고구려가 동해 남부 지역까지 내려온 이유 중에 하나는 일본 열도로 진출하는데 가장 완벽한 항로를 확보하기 위한 정책이라고 봅니다. 해양사 전공자 입장에서 볼 때 동해 북부 지역에서 출발할 경우는 이렇게 원양항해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만약에 이 정도까지 내려왔다면, 적어도 삼척 동해시 남쪽까지 내려왔다면 충분히 울릉도와 독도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일본 열도의 시마네현, 돗토리현, 그리고 후쿠이현 지역에 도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일본 서기의 기록을 보면은 고구려 사신들이 주로 도착한 지역은 후쿠이현 지역의 스루가 일대거든요. 그렇다면은 이미 그 이전부터도 여기 진출했을 가능성이 큰 거죠. 오늘 강의와 꼭 관련이 없습니다만은 신라가 김이사부 장군을 동원해서 강릉 삼척 지역을 점령하고 다시 우산국을 복속시키거든요. 이것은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고구려 남진 정책을 저지한다. 두 번째는 신라가 북진 정책을 취하면서 영토를 확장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고구려의 남진 정책과 고구려를 북쪽으로 밀어올리면서 고구려가 일본 열도로 진출할 수 있는 해양 근거지 자체를 박탈하려는 전략이 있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고구려가 추진했던 전략들은 그 이후에 신라가 드디어 사실은 진흥왕이 아니라 김이사부가 젊은 시절부터 추진해서 70대 중반까지 완성시킨 거지만은 신라가 삼국 통일을 위한 기본 토대를 마련하는 전략도 거기서 나왔다고 봅니다. 그만큼 고구려의 영토 팽창 전략은 국제질서란 측면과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통념을 많이 깼죠? 한 나라가 영토를 확장시키는 것이 능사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영토 속에서 살고 있는 백성들의 행복과 백성들의 삶이 윤택해지길 바라는 것인데요. 그러나 영토가 넓게 되면은 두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원 확보 등을 통해서 백성들이 부유하게 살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적의 공격을 최대한도로 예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경선 안쪽에 거주하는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전선과의 거리를 상당히 멀게 함으로 인해서 생존에 대한 안전을 확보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고구려의 영토 확장 정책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것은 과거 우리 원조선의 영토 플러스 영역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장수왕 장보고 그들에게 길을 묻다. 국가 프로젝트란 제목이 있죠. 저는 역사를 이렇게 봅니다. 국가발전 전략이라는 입장에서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것이고요. 이 책은 2005년도에 나왔는데 다시 제가 작년에 장수왕만 따로 떼어서 책을 냈습니다. 장수왕 그에게 길을 묻다.